안녕하십니까. 자연산 아줌입니다. 오늘도 역시 구독자님 두 분이 냉이를 주문하셔서 지금 냉이 캐러 왔는데요. 이거 보세요. 달래가요, 자연산 달래예요. 달래에 있어서 지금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우와, 저번에는 냉이 캐러 왔을 때 달래를 못 봤거든요. 이제 날씨가 제법 또 따뜻하니까 이렇게 올라왔어요. 우와, 좋죠? 제가 한번 캐볼게요. 자연산은 아직까지는 이렇게 두꺼운 게 이렇게 많이 없네요. 큰 게. 작아도 향이, 자연산은 재배보다 향이 달라요. 향이. 우차. 어우, 지금 달래 향이 느껴지십니까? 와, 향이요. 정말 끝내줍니다. 우와. 이거 봐봐요. 와, 달래장, 자연산 냉이, 아니, 달래로, 이거 뭐야, 달래장을 만들어서 밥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겠어요. 그쵸? 와. 일단은 요거 뒤로 하고요. 제가 지금 냉이를 빨리 캐야 돼요. 냉이를 주문받은 게 있어서. 오, 오늘 민들레도 있고, 이거 한번 보세요. 그래서 겨울을 이겨낸 냉이에요. 여기도 있죠? 응. 여기도 뿌리가 좋아요. 우와, 여기도 있고요. 우와, 냉이를 오늘도 찾아서 한번 보세요. 냉이야, 냉이야, 어디 있니? 오늘도 냉이를 찾아서, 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죠? 와, 좋아요. 와, 요 뿌리 한번 보세요. 와, 너무 좋습니다. 좋은 냉이를 찾아서 한번 봅시다. 냉이야, 어디 있니? 오늘은 여기 민들레도 많이 보이고요. 우와, 여기 한번 보세요. 우와, 냉이가 이제 막 꽃이 피려는 거 이런 거는 심이 아주 안 박혀서 괜찮아요. 완전 꽃대가 올라온 거 그거는 심이 박혀서 질겨서 못 먹지만, 와, 정말 완전 약입니다. 약. 오늘도 약초 산행하러 온 것 같아요. 냉이 캐러 온 게 아니고 약초 산행하러 온 것 같습니다. 아이고, 한번 볼게요. 으짜, 여기도 있네요. 오, 여기 있죠? 오늘 오전에 구독자님 두 분이서 전화가 왔어요. 냉이를 조금 택배로 부탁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오늘 또 본의 아니게 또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제가 오늘하고 내일까지 캐서 다듬어서 보내드리려고요. 여기도 좋죠? 냉이가. 냉이 캐는 장면을 제가 이야기 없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것도 뿌리가 괜찮네요. 우차. 와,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것도 겨울을 완전 이겨낸 냉이들이 그래도 제법 있네요. 우차. 흙이 범벅이 돼가지고요. 안 씻고 보내드릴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흙이 너무 많아가지고. 흙을 안 씻고 보내야 좀 싱싱할 것 같은데, 제 친구는 제가 생각해서 씻어가지고 따듬어서 보냈는데요. 그게 상처가 되니까, 그 시간이 경과되니까 색깔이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몰랐어요. 그래서 나중에 친구한테 한번 확인 전화를 해봐야 돼요. 제가 진작에 알았더라면 그냥 친구가 따듬고 그냥 흙만 털어서 그냥 제가 보내드릴 건데, 제 딴에는 잘할 기라고 하다가 아유, 싱싱해야 될 텐데요. 바로 캐가지고 그날 캐서 제가 그 저녁에 따듬어서 그 다음날에 바로 보낸 거거든요. 우와, 냉이가 또 여기 있습니다. 좋죠? 그럼 오늘은 또 영상을 이 정도만 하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얼른 냉이를 캐서 캐야 되기 때문에 마음이 급해요. <laughs> 오늘도 부족하지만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뵈어요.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